요즘 사내 행사를 통해 구성원들의 업무 효율을 북돋아주는 기업들이 많은데요. 세계적인 바이오 헬스케어 MSD의 한국지사, 한국 MSD가 9월 다양성과 포용 경험의 달을 맞아 다양성과 포용이 기업 문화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다양한 사내 행사를 개최합니다. 다양성과 포용은 전 세계적으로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강조하는 환경사회 지배구조 경영인 ESG 경영에서 대두되고 있고 사회적 약자 보호, 인권 존중, 종교 등 사회 구성원의 다양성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그 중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는데요. 이에 글로벌 제약기업 MSD는 2015년부터 매년 9월을 다양성과 포용 경험의 달로 지정하고 기업의 비즈니스와 문화 전반에 있어 다양성과 포용의 중요성을 알리고 인지할 수 있도록 다양한 행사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2021년 초 직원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구성된 D&I 위원회는 여성 네트워크, 세대 네트워크, General D&I 네트워크의 3개 팀으로 나뉘어 각 주제에 대한 직원들의 시야를 넓히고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이후에도 구성원 모두가 역량과 능력을 발휘해 서로 존중하는 다양성과 포용의 기업 문화를 구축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활동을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한국 MSD는 9월 한 달간 한국 사회와 기업에서의 실질적인 다양성과 포용에 대한 고민을 담은 프로그램을 기획해 운영하는데요. 9월 초에는 다양성과 포용에 대한 임직원의 인지도와 현 주소를 파악하기 위해 D&I 감수성 서베이를 진행하고 결과를 공유합니다. D&I 감수성 서베이는 한국 사회에서 주요 화두인 젠더, 세대 등의 주제뿐만 아니라 위계질서, 배경, 성 정체성, 경청, 존중 같은 다양성과 포용에 대한 임직원들의 의견을 알아볼 수 있는 다양한 주제가 포함됐습니다. 또 슬기로운 직장 생활을 주제로 외부 초청 강의도 진행하는데요. 외부 초청 강연은 젠더 파트너십을 주제로 성고정관념, 성차별 경험 등에 대한 임직원의 사연과 직장 내 젠더 감수성, 관계 감수성의 의미를 다룹니다. 그리고 9월 말 진행되는 세대 간의 이해를 주제로 한 라이브 토크쇼에서는 설문조사 내용과 사전 질의를 바탕으로 세대 간에 발생하는 갈등에 대한 임직원들의 진솔한 의견을 공유하고 세대 간의 다름을 이해하는 시간도 마련합니다. 한국 MSD는 다양성과 포용은 한국 MSD가 추구하는 매우 중요한 가치며 이 가치가 기업 문화와 직원들의 DNA로 각인된 조직을 만들고자 그 어느 때보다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면서 이러한 다양성과 포용의 가치 실현은 일하기 좋은 기업을 만들고 자사의 비즈니스와 의약품을 통한 한국 환자들의 의미 있는 변화를 만들어 나가는 바탕이 될 것이라는 포부를 밝혔습니다.